반월·시화 산업단지에 공동 휴게실을 설치하기 위해 노동단체와 지자체, 고용노동부 등이 머리를 맞대고 있는데요. 하지만 휴게실 설치 운영비에 사업주들이 부담을 느끼고 있어 재원 마련이 변수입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작업장 바닥에서 깔개만 놓은 채 간신히 쉬고 있는 노동자. 의자가 없어 팔레트 위에서 쉬어야 하고 심지어 휴게 공간 자체가 없어 사업장 밖에서 한숨을 돌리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지난해 8월부터 모든 사업장 내 휴게시설 설치가 의무화됐지만 반월·시화산업단지 내 휴게실은 아직도 태부족한 상황입니다. 안산노동안전센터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반월·시화산단 지식산업센터 절반의 사업장에 휴게실이 없고 소규모 사업장은 10곳 가운데 4곳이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쉬지 싶지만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그렇게라도 쉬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편한 곳에 가서 쉬는 거예요. 휴게실이 없으니까 제대로. 예. 그게 현실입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해 10월부터 반월·시화산업단지에 공동휴게실을 설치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붉은 글씨 밑줄 친 부분을 먼저
안산노동센터가 진행한 공동휴게실 수요 조사 결과 근로자 10명 가운데 4명이 이용하겠다고 답했고 사업주 3분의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현재 방향을 단순히 휴게실을 설치하고 지원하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하루 근로시간은 평균을 내보면 딱 8시간 정도 있습니다.
1이 찬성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공동휴게실은 식당과 가까워야 한다는 구체적인 설치 장소도 언급됐습니다.
산업단지 내 공동식당 인근에 설치가 유효하다라는 거를 고용노동부 장관도 인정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사업장 밖 설치가 가능하도록 하는 어떤 법령의 재개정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재원 마련이 변수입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안산 시흥시 지역의 지식산업센터 관리소 설문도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설치비와 운영비를 부담하겠냐는 질문에는 대부분의 사업주가 부정적인 답을 내놨기 때문입니다.
전체에서는 시설직이 43%, 사무직이 70% 이를 바라보신다가 그나마 찬성하는 사업체의 기여 의사도 중간에 좀 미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자체와 노동단체가 앞으로 해결해 가야 할 문제입니다.
휴게실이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냥 무방하다라는 좀 그런 식의 인식들이 좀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
지난 8월부터 상시 근로자 20명 이상을 고용한 사업장이 휴게실을 갖추지 않으면 사업주에게 최대 1,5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한편 고용노동부는 산업단지에서 공동휴게실 지원을 신청하면 인센티브를 주는 등 홍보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